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이놈의 나라는 쉬는 날이 너무 많아. 일을 해도 현찮을 판의 나라에 이 포퓰리즘이 너무 심각하다 보니까 참 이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너무 이렇게 노는 것만 좋아해도 국가에 또 국민들의 삶이 나아지리라고 저는 보질 않는데, 그렇게 보면 박정희 대통령 때 정말 아프리카보다도 못 살았던 나라를 이 산업화를 통해서 우리가 새마을 운동을 통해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놨다라는 건 정말 기적에 가깝다. 아마 그 좌익들도 알 겁니다. 일반 국민들이 이 운동권의 기득권 세력들에게 악의적인 선동에 놀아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망각하고 있지만 부정할 수 없는 역사 아니겠어요? 뭐 당시에 그 좌익들이 뭐 김대중을 비롯해서 북한처럼 살자, 무슨 놈의 경부고속도로냐, 차도 없는 나라에서 농사 짓고 살자. 만약에 그렇게 살았다면 그 당시 북한보다 대한민국이 못 살았기 때문에 아마도 전 세계에 이 대한민국이라는 국호가 알려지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정말 불행한 생각이 들지만, 뭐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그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를 통해서 경제 10대 강국이 돼버리고 대한민국 코리안 그러면 엄지척을 할 만큼의 국력과 국격이 상승이 됐다라는 거. 다만 더 차고 가야 되는데 이 좌익들이 정권을 잡으면서 항상 이 국가 안보라든지 국력이 뒤로 퇴폐한다는 참 이런 점을 봤을 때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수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서 국익에 조금이라도 좀 힘을 보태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 10위가 아닌 5위, 4위, 3위. 어떤 예언가가 그랬죠. 이 노스트라다무스 말고 아직도 살아있을 겁니다. 굉장히 그 유명한 예언가가 자기가 죽기 전에 대한민국이 만주까지 먹게 돼서 미국 다음으로 국력이라고 하면 뭐 경제, 안보, 군사력 다 포함한 거 아니겠어요? 대한민국의 국력이 세계 2위가 될 거다. 이런 예언을 했었는데 불과 그게 얼마 안 남았을 겁니다. 제가 살아있을 계산을 해보니까 살아있다면 70대 정도면 그런 일이 현실로 벌어질 거라는 예언도 있다시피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갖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거를 이제 제동을 거는 게 이제 이 좌파 정치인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그동안 제가 해왔던 이 방송 컨텐츠는요, 탄핵 정국 당시에 벌어졌던 이 수사 내용과 법원의 이해할 수 없는 이 판결, 그리고 수많은 증인들의 위증, 또 언론의 찌라시, 날조 보도 등이었다면 탄핵의 진실 2 이 컨텐츠 영상은요, 박근혜 대통령의 회고를 바탕으로 대통령의 현재 심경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점은 분명하게 구분을 지어서 여러분들이 시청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리려고 하는 의도는 뭐냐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여러분하고 똑같은 입장의 이 크리에이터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다루냐면, 내년 총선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요만큼의 영향력이 없다고 하면 제가 미친 사람입니까? 뭐 하려고 내년 총선을 앞두고 비중도 없는 사람을 갖다가 제가 이렇게 미친 사람 마냥 방송을 컨텐츠로 잡고 이렇게 방송을 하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두 귀와 두 눈 그리고 상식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이라면 지금 뭐 대통령실에서 벌어지는, 또 대통령실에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대하는 그런 행태, 또 국민의힘의 지도부에서 하는 행태, 정치인들이 하는 행태, 또 그리고 상식적으로 이 보수 진영이 이 총선에서 승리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 TK 영남권은 싹쓸이를 한 다음에 중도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 게 기본적인 이 총선 전략이거든요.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말들이 많지만 아직까지 박근혜 대통령 뇌리에 우리가 들어가고 어떤 의도에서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제 다음 달에 박 대통령께서 나오셔서 이제 행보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두 귀와 두 눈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급하게 7년 이상을 여러분들이 기다려 오셨는데 요 며칠을 못 기다리시고 이해관계가 있는 이런 매체들의 루머에 휘말리지 마셨으면 한다는 얘기입니다. 추후에 판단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걸 좀 제가 당부드리고, 오늘 그 방송 주제는요, 이 탄핵정국 당시 믿었던 참모들의 이 배신에 대해서 현재 박근혜 대통령의 심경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자 함임을 밝히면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의 은혜를 원수로 갚은 62명의 변절자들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한두 사람의 이름만 공개하고 별도로 실명을 거론하지는 않겠지만 내용을 잘 들어보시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들에게 얼마나 큰 배신감을 느끼고 계시고 또 현재 박 대통령께서 이들에 대한 감정이 어떠하신지를 잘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2016년 12월 9일 오후 담담한 마음으로 이 비공개 국무회의를 소집했는데 함께 고생한 국무위원들의 얼굴을 보자 감정이 북받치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셨고 대통령께서는 마음을 가다듬고 침착하게 입을 여셨습니다. 내 부도덕이고 불찰입니다. 국가가 혼란해져 송구합니다. 국회와 국민의 목소리를 들어 혼란을 잘 수습해 주기를 바라고 헌법과 법률의 절차에 따라 헌법재판소 심판과 특검 조사에 차분하고 담담하게 임하겠습니다. 합심해서 국정 공백을 최소화시키고 취약계층의 삶을 잘 살피고 민생의 사각지대가 없도록 해주십시오. 국민은 공직자를 믿고 의지합니다. 이렇게 탄핵 직전까지 국민을 걱정하는 이 대통령의 마음을 국무위원들께 이렇게 전했던 겁니다. 대통령의 말씀을 듣고 있던 이 국무위원들은 다들 침통한 표정이었고 유일호 경제부총리와 이준식 교육부총리, 윤병세 외교부 장관, 한민구 국방부 장관 등의 순서로 발언을 했고요. 황교안 국무총리도 송구스럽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자, 그런 국무위원들을 바라보는 박근혜 대통령의 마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아플 수밖에 없었고요. 정치는 모든 것을 아우러야 하고 정책은 그런 정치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정치라는 것은 결국 정책으로 표현된다라는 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신념이었고요. 입만 살아서 국민을 위한다라고 100번, 1000번 이야기하는 것보다 국민을 위한 반듯한 정책 하나를 내놓는 것이 정치인과 관료의 자세라고 믿어왔다고 말을 하고 계십니다. 부처 장관들과 박 대통령은 탄핵안이 가결될 때까지 그 정책을 제대로 구현하기 위해서 쉴 새 없이 달려왔고, 대통령은 장관 한 명 한 명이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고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애써왔는지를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고 말을 하고 계십니다. 또 국민에게 필요로 하지만 당장은 티가 나지 않는 일들도 혼신의 힘을 다해 노력한 그들을 더는 대통령으로서 도울 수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가슴으로 피눈물을 흘렸다고 하네요. 자, 박근혜 대통령은 장관 한 분 한 분을 거론하면서 감사의 뜻을 표하고 당부의 말도 함께 전했었는데요. 회의장 여기저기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고 일순간 분위기가 가라앉았다라고 합니다. 대통령은 다시 한번 이 미안한 마음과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이런 말씀을 또 하셨다고 하네요. 마음이 아플 줄 알았지만 마음속 피눈물이 이런 것이라는 것을 느낍니다. 대통령으로서 국정과제를 하지 못하게 되고 힘이 되지 못해 피눈물이 납니다. 이제 대통령 몫까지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내가 가야 할 길은 멈췄지만 여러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흔들림 없이 해주십시오. 회의가 끝나고 자리를 돌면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일일이 참석자들과 국무위원들과 악수를 하는데 돌이켜보면 그때가 장관들과 사실상 마지막으로 얼굴을 맞이한 날이었다라고 하시면서 마음이 편치 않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참모들에 향한 미안한 마음과 국가와 국민을 위한 당부의 말씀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이런 주군을 배신한 변절자들에 대한 현재 박근혜 대통령의 심경입니다. 한마디로 탄핵 찬성 명단을 보시고 당시 대통령께서 느끼셨던 배신감이라고 할까요? 자, 관저에서 머물면서 마음을 추스르는데 탄핵안이 가결되기 직전의 상황이 떠올랐고, 가결 3일 전쯤 이정현 새누리당 대표와 정진석 원내대표가 청와대를 찾아와 면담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은 탄핵안 표결을 당론으로 정하지 않고 자유투표에 맡기겠다라는 뜻을 전했었는데요. 이정현 대표와 정진석 원내대표 모두 안타까워하는 표정을 지었고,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이 두 사람의 표정을 보고 무슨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냥 묵묵히 듣고 있는 방법밖에는 없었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시고, 탄핵의 진실 원에서 제가 밝힌 바가 있지만, 일단 이정현 당시 당대표는 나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막아보려고 애썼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이가 이 똘마니 몇 데리고 이 벤또를 싸매고 이정현 당대표의 그런 행태가 못마땅한 거야. 그래서 이정현 당대표의 사퇴를 끈질기게 주장하면서 이정현 당대표가 입장이 바뀐 겁니다. 이준석이 이런 짓거리를 했어요. 정진석은 말할 것도 없는 탄핵 주범이죠. 당시 특검법 제정 때 여당인 새누리당이 야당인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에만 특별검사 추천권을 일임했다는 것은 두 야당의 구미에 맞는 사람이 특별검사가 돼가지고 특검과 야당이 합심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마음대로 사냥해도 좋다라는 사인을 줬던 겁니다. 이 당시 이정현 대표도 국정감사를 앞두고 느닷없이 단식투쟁을 시작하면서 국회는 그야말로 야당의 독무대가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특검법은 단 일주일 만에 빛의 속도로 시행이 돼버렸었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소추는 헌법 제66조에 의거 국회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만 했고요. 당시 야 3당을 전부 합친 의석수에 무소속 의원 전부가 동조하더라도 174석에 불과, 탄핵 소추안 발의에 동조한 의원도 171석에 불과했었습니다. 한마디로 탄핵 소추안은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없었다는 객관적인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그게 뭐냐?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 제출되면 국회 법사위는 국회법 제131조에 따라서 지체 없이 조사를 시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새누리당이 장악한 법사위는 국회법을 지키지 않았던 겁니다. 이 당시 법사위원장은 새누리당 소속 권성동이었고요. 심지어 새누리당 원내대표인 이 정진석은 탄핵 소추안 표결을 앞두고 야당에 엄청난 힘을 실어주는 짓거리를 합니다. 국회의원 개개인이 독립된 헌법기관인 만큼 양심에 따라 투표하는 게 옳다고 주장을 했고요. 이에 새누리당은 기다렸다는 듯이 의원총회에서 일사불란한 당론 채택 대신에 의원 각자의 자유투표에 맡기기로 결정을 해버립니다. 쉽게 말씀드려서요. 자타가 인정하는 MB계인 이 정진석 당시 원내대표가 스스로 탄핵의 걸림돌들을 싹 다 제거해주면서 레드카펫을 깔아줬다라는 겁니다. 탄핵 소추안은 찬성 234표, 반대 56표, 무효 7표, 기권 2표, 새누리당 소속 최경환 불참 1로 이 야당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면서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 비수를 꽂았던 겁니다. 누가? 정진석 당시 원내대표가. 다시 돌아가서 이런 역적놈들의 표정 연기에 속아 넘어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며칠 뒤에 가결이 되고요. 찬성한 의원 62명 명단이 시중에 나돌았습니다. 과거 이른바 친박 무소속 연대 소속이었고 이후 친박임을 자처하며 활동을 해온 삼선의 A 의원이나 박근혜 대통령이 새누리당 비대위원장이던 2012년 총선에서 157석인가 얻어서 과반 얻었었죠. 다 무너져간 그런 새누리당을 박 대통령이 살린 거 아닙니까? 새누리당 비대위원장이었던 박근혜 대통령 2012년 총선에서 자신이 위태롭다고 지원 유세를 간곡하게 부탁해서 곁에서 도왔던 수도권 재선인 비의원 등이 탄핵 찬성 명단에 들어있는 것도 박근혜 대통령 마음을 씁쓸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이외에 2012년 총선 때 경기 지역에서 당시 비대위원장이었던 박근혜 대통령이 시장통을 구석구석 돌며 유세를 도왔던 재선 정책통 시의원, 그리고 역시 친박 무소속 연대 소속으로 친박임을 강조했던 사선의 D 의원의 이름도 박 대통령을 매우 힘들게 했다라는 겁니다. 당시 탄핵안 표결은 정진석의 의도대로 당론 없이 자율투표로 진행이 됐고요. 박 대통령은 이런 표결 결과를 존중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대통령으로서 국회의 미안함도 적지 않았지만 앞서 말한 의원들은 누구보다도 친박임을 강조하면서 이를 발판으로 선거에 승리를 하고 의원직을 이어갔던 인물들이라는 거죠. 정치란 여러분 참으로 무정하다라는 것을 새삼 느끼는 순간이었다고 박근혜 대통령의 현재 심경을 회고록을 통해서 밝히신 겁니다. 개인적으로 정치는 참으로 잔인하다. 이거 사람이 할 직업이 못 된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지만요. 이 정도로 권력에 미쳐가지고 사람 관계보다 정말 이 권력이 좋은지 의문스럽습니다. 저 아비규환, 저거 절대 국회의원은 정상적인 인간이 할 짓이 못 돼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이런 큰일을 겪어보셨다시피 인간적으로 저들을 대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좀 야비하지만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라도 내년 총선을 위해서라도 겉으로 표현하지 마시고 저들을 잘 활용해서 권력을 다시금 되찾아 이 어수선한 국면을 정상적으로 되찾아 주시기를 간곡히 바랄 뿐입니다. 절대로 나쁜 의도는 아니라고 보는 것이요. 저들은 극악무도한 짓거리를 자행하고도 또 권력을 틀어쥐고도 도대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뭘 했죠? 객관적으로 보시더라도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과오가 있으시겠지만 역대 대통령, 정치인들이 손도 대지 못했던, 아니죠, 무서워서 안 했던 이거를 땜질식으로 막기 위해서 내년, 내후년, 5년 후, 10년 후 나라가 망하는 걸 알면서도 땜질식으로 국민들의 세금을 2배, 3배, 4배 걷어서 저들의 사익을 맞춰주는 짓거리. 연금 개혁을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대통령직을 걸고 아시면서도 하셨던 겁니다. 또 국가 안보를 위해서 사드라든지 대통령직을 걸고 개혁을 한 인물이 박근혜 대통령 아닙니까? 이건 객관적인 사실이잖아요. 제 내피셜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은 그렇게 해서 탄핵 구속이 되셨지 않습니까? 최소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도 끝까지 대통령을 믿고 기다려보는 미덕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많이 기다려 오셨잖아요. 좀만 더 기다려 보세요. 나중에 비판해도 누가 뭐라 안 합니다. 이런저런 루머에 휩싸이기보다는요, 보수적 관점에서 조금만 더 지켜보시고 또 판단하는 현명한 이 자유우파 국민이 돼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방송 준비했습니다.